카제나의 논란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최근에는 스토리 작가의 특정 사상에 대한 의혹이 팩트로 확인되는 파묘까지 진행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의혹에 불과했던 특정 사상 논란이 사실로 굳어지게 되었고 스마일게이트 전체로까지 논란이 번지면서 이제는 워마드게이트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까지 얻게 된 상황입니다. 이러한 논란이 카제나 관련 커뮤니티와 유튜브 그리고 각종 기사를 통해 끊임없이 재생산되자 각종 커뮤니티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던 일명 데미지 케어팀에서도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했는지 현재 카제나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에 대한 공지가 올라온 상태입니다. 오늘 올라온 공지를 살펴보면 그동안 전면에 나섰던 코디렉터가 아닌 슈퍼크리에이티브 공동대표 강기현의 이름으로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내용은 최근 커뮤니티를 통해 제기된 특정 사상 논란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슈퍼크리에이티브는 모든 유저들이 순수하게 게임에만 집중하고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있다는 원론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회사는 특정 사상을 맹목적으로 지지하지 않으며 사회적 갈등을 조장할 수 있는 어떠한 형태의 혐오 표현도 반대한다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는데요. 작업자 개인의 정치적 견해를 회사의 공식 작업물이나 인게임 내 요소에 포함시키는 것을 매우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사실 출시 이전부터 제기되었던 특정 사상 논란은 출시 이후에도 인게임 내 일러스트에서 다수 발견되었으며 코디렉터 역시 라이브 방송에서 특정 사상에 대한 지지는 없다는 입장을 밝히며 문제가 되는 일러스트에 대한 즉각적인 수정과 검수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입장 표명에도 불구하고 그간의 논란은 의혹으로만 남은 채 유저들에 의한 지속적인 파묘가 이루어졌고 결국 지난 20일 자정에 카제나 갤러리에 올라온 결정적인 제보로 인해 스토리 작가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특정 사상에 대한 의혹은 확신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슈퍼크리에이티브 측에서는 어떤 사상도 지지하지 않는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있으며 개발팀은 현재 서비스 중인 콘텐츠 및 추후 업데이트될 리소스에 대해 더욱 철저한 검수 과정을 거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앞서 논란이 되었던 일부 일러스트들이 여전히 수정되지 않은 채 그대로 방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사규에 따라 엄중히 대처하겠다고 밝혔는데 현재 대규모 채용을 진행 중인 카제나 개발팀은 가뜩이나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특정 사상에 대한 표현이나 의도가 포함된 작업물에 대해 사규에 따라 엄중히 대처하겠다는 입장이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 의문이 드는데요. 사규에 따른 조치가 당장의 해고 통보는 아닐 것이기에 과연 사내 규정에 따라 구체적으로 어떤 실질적인 조치를 취할 것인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슈퍼크리에이티브는 현재까지 나온 모든 우려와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인다며 앞으로도 게임성으로만 평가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정작 올라온 공지 내용 어디에서도 이번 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직접적인 사과의 말은 찾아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해당 내용은 진정성 있는 사과문이라기보다는 현재 상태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앞으로 검수에 더 신경 쓰고 잘하겠다는 다짐, 그리고 회사는 공식적으로 특정 사상을 지지하지 않으며 논란이 더 커지지 않도록 문제의 직원에 대해서도 조치를 취하겠다는 일방적인 통보에 가까운 입장을 밝힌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이에 유저들은 사과문을 우리한테 쓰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마저도 유저와 기싸움을 하려는 것 아니냐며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와 구체적인 해결 방안 대신 원론적인 입장 표명에 그친 이번 공지가 오히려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는 격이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